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우리들의 트로트와 우리들의 남진에 이어서 방송되는 정규 편성 프로그램인 우리들의 쇼10이 10월 5일에 첫 방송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미 MC와 여성 가수 라인업, 남성 가수 라인업이 확정된 상태에서 예고편이 공개가 됐습니다. 트롯의 새로운 유전자 10인이 다시 쓰는 트롯의 역사, 이런 타이틀로 예고편이 공개가 됐는데, 기존에 우리들의 쇼10 런칭을 하면서 새로운 포맷이고 새로운 차별화라고 했던 부분이 예고편에서는 별로 보이지 않아서 궁금한 부분이 몇 가지가 생겼습니다. 우리들의 쇼10에 대한 기본 정보를 보면 매주 새로운 주제에 맞추어 최고의 청춘스타들이 고품격 라이브 무대로 대결하는 수요일 밤의 슈퍼매치고, 드디어 탄생한 트롯 열풍의 종착지 트롯의 새로운 유전자라고 표명을 했는데, 예고편을 보면 첫 방송의 주제는 인생의 오프닝 곡으로 진행이 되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우리들의 쇼10 같은 경우 발라드부터 댄스, 락, 국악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장르와 융합하며 발전하고 있는 트로트를 한 차원 더 업그레이드 시킨 고퀄리티 무대이고, 10인의 스타 이외에도 다양한 게스트들과 함께 차별화된 대결이 펼치는 우리들의 쇼10이라고 했는데, 예고편만을 보게 되면 다양한 장르라는 부분과 다양한 게스트라는 부분이 보이지 않아서 의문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남성 가수 라인업이 발표될 때 6명이 발표가 됐습니다. 근데 예고편에 나온 장면을 보면 김희재, 나태주, 황윤성, 조명섭, 신승태 가수는 보이는데 기존에 발표된 라인업에 있는 퓨전 국악인인 고영열 가수의 모습은 보이질 않습니다. 본 방송에서 고영열 가수가 어떤 식으로 참석하는지도 궁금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예고편 내용 중에는 특별한 게스트가 보이질 않았습니다. 근데 일부 장면에 정확한 얼굴은 보이질 않지만 장민호 가수 옆에 젊은 남자분 두 분이 앉아 계시고, 한 장면에서는 장민호 가수 옆에 하얀 양복을 입으신 분이 같이 앉아있는 장면이 잡힙니다. 특히 이 두 분은 정확한 얼굴은 안 보이지만 출연자는 아닌 게 확실하기 때문에 특별 게스트인 걸로 보여지는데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포맷으로 진행이 되는지는 알 수가 없는 상태이고 궁금한 부분입니다. 예고편 내용만 봐서는 우리들의 쇼10에 큰 힘을 보탤 양지은 가수와 김다현 가수의 합류 이외에는 특별하게 차별화된 부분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들의 쇼10이 어떤 식으로 어떤 방법으로 진행이 될지가 우려가 되면서 궁금한 부분입니다. 우리들의 쇼10은 정규 편성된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기존에 TV조선에서 방송됐던 사랑의 콜센터나 화요일은 밤이 좋아하는 어떤 차별화가 있어야 시청자들에게 어필이 되면서 성공적으로 끌고 나갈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방송이 시작되면서 어떤 차별화 전략을 사용해서 시청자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트로트 시장을 새롭게 확보하기 위해서 MBN에서 우리들의 트로트를 시작으로 우리들의 남진까지 방송이 된 상태입니다. 시청률이 높은 편은 아니지만 4% 정도의 시청률을 기록한다는 것은 TV조선에서 독점하고 있던 트로트 시장을 MBN이 일부를 확보하면서 기반은 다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최근에 MBN과 서혜진 사단에게 안 좋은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장윤정 가수와 붐, 장민호 가수까지 TV조선 미스터트롯2의 합류가 확정이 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TV조선과 경쟁을 하는 MBN에는 안 좋은 소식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새롭게 시작되는 우리들의 쇼10 같은 경우는 MBN이 트로트 시장을 확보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프로그램이 됐습니다. MBN 예고편을 보면 좌석 배치가 앞줄에 양지은, 강혜연, 김다현 가수가 배치되고 전유진 가수가 김나희 가수와 함께 뒷좌석에 배치되는 모습을 보고 전유진 가수의 많은 팬분들이 서운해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자리 배치는 상황에 맞춰서 로테이션으로 배치될 걸로 보여지고 전유진 가수에게 우리들의 쇼10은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들의 쇼10에서 전유진 가수가 부르는 노래는 많은 팬분들이 감동할 수 있는 멋진 노래들이 탄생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서혜진 사단의 섭외력으로 치고 나가던 MBN이 요즘은 조금 주춤한 상태입니다. 현재 예고편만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추후에 여러가지 정보들이 새롭게 공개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10월 5일에 첫 방송되는 우리들의 쇼10을 응원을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